실카TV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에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고객님의 판매하실 차량이 있으면 저희들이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 차량 정보를 알려주시면 견적을 드리고 매입 당일에 이전 등록 처리도 확실히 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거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차량 문의는 전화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화가 안 될 때는 문자로 이제 남겨주시면 차량 번호와 함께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전화 드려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을 안내해 드립니다. 오늘은 기아 쏘렌토 R입니다. 동종 최저가 600만원대 매물 5대 하고요. 이 차량의 시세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안내해 드리기 전에 먼저 참고로 기아 쏘렌토 R 이 차종은요, 2009년에서 2012년까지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차종은요, 다양하게 2000cc, 2200cc, 2400cc, 2700cc LPG 차량 등이 있습니다. 디젤 2000cc, 2200cc 디젤과요, 2400cc 휘발유 차량, 또 2700cc LPG 차량 등이 있으며 사륜은 디젤 차량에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중고차 시세는 600에서 1400만원 정도 이제까지 형성되어 있음을 알려드리고요. 자, 오늘 차종 소개해 드립니다. 자, 쏘렌토 R, 요거는 2.0입니다. 2.0 이륜구동 차량인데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서 이제 사용하실 분들은 이 차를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색깔은 짙은 회색 차량입니다. 쥐색에 가까운 회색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다시피 깔끔합니다. 사진상으로 보니까요, 아주 깔끔해요. 자, 이렇게 쏘렌토 R D좌석입니다. 2.0입니다. 가죽 시트 정갈하고 깔끔하게 보이죠. 자, 센터 페이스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ECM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자, 모니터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자, 여기 지금 햇빛이 반사돼서 사진이 잘 안 나와서 그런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 거리는요, 이 차가 다소 있습니다. 25만 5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가격이 싼 만큼요, 키로수가 많다 하는 걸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2010년 1월 차량입니다. 2010년. 자, 현재 주행거리는 25만 5천 킬로 주행했고요. 자, 그런데요, 사고 유무를 보니까요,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입니다. 자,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밑에 세부 내용을 볼까요? 자, 25만 킬로 탔음에도 불구하고 오일 새는 곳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는 이미 수리가 되었거나 관리를 잘 한 차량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키로수를 많이 타는 차들이요, 대부분 보면 관리를 철저히 또 열심히 이렇게 해서 자동차를 운영하기 때문에 오히려 키로수 많은 차들이 또 차량이 좋은 경우가, 성능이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 하는 거를 또 안내를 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 쏘렌토R 630만원 차량을 안내 드렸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운행하실 분들은 자, 이번 5대의 차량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차량은요, 자, 17만 킬로 주행한 2011년식입니다. 역시 쏘렌토R 2.0 이륜구동이고요. TLX 최고급형입니다. 이거는 640에 판매를 하는데요. 차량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는 은색입니다. 은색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전동 시트도 되고요. 이 차량은 자, TLX 최고급형이라요. 핸들에 리모컨도 있습니다. 자, 17만 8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자, 좀 전에 소개드린 차보다는 키로수가 훨씬 작지요. 한 5만 킬로 정도가 작습니다. 5만 킬로, 7만 킬로, 8만 킬로가 작네요. 많이 작습니다. 자, 타야도 양호하고 아주 깨끗해요. 640인데요. 10만원 차입니다. 자, 이렇게 내비, 자, 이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모습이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모니터, 자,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 그 다음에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습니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비 스마트 키 다 있습니다. 자, 필요한 옵션은 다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성능 점검표인데요. 2011년 8월입니다. 2011년 8월. 아까 차는 2010년, 이거는 17만 8천 킬로 주행을 했는데요. 자, 사고 유무를 보니까요. 자, 문짝이 3개 갈리고요. 휀다가 하나 갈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키로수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비슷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어딘가 모르게 데미지가 있다는 얘기지요. 자, 우리 고객님들이요, 싸고 좋은 차를 원하시는데요. 자, 싸면 이제 차량이 이제 성능이나 품질이나 사고 유무나 이런 것들이 불리하다 하는 거를 꼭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중고차 매매 시장에는 가격이 합리적인 가격이 아니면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그 중에서도 이제 본인에게 맞는 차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 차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외관은 좀 다쳤지만 키로수가 짧아서 이제 잔가 가치율이 많은 차를 선택하겠다 그러면 이 차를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뭐 미세 오일 새는 곳 같은 건 별로 없습니다. 실린더 헤드 쪽에, 자, 실린더 위쪽 부분에, 엔진 위쪽 부분에 약간 미세유 묻어 있는데요. 디젤 차량은 청소 안 하면 이거 다 거의 나옵니다. 이 연식에는 그걸 참고하시고요. 뭐 별건 아니다 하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는 640만원 판매합니다. 자, 문짝이 3개 갈렸지만 그래도 키로수가 짧아서 굉장한 가성비가 있는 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행 성능은 전혀 지장이 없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다음은요, 660인데요. 자, 요건 2.7입니다. LPG 차량입니다. 예, LPG 차량인데요. 25만 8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2009년식이고요. LPG 25만 8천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쏘렌토R. 자, 얘 루프 캐리어도 아주 멋진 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LPG 차량입니다. 물론 2륜이지요. 2륜 구동입니다. LPG는 4륜이 없습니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자, 25만 8천 킬로 주행을 했고요. 자, 가죽 시트나 이런 다른 부분은 다 양호해 보입니다. 자, 트렁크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이렇게 좌우측 열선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작동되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자, 뒤쪽 시트 모습입니다. 이렇게 쏘렌토R LPG 2.7 이륜구동 TLX 프리미엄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성능 점검표 2009년 9월인데요.
자, 25만 8천 킬로 주행 맞고요. 자, 사고 유무인데, 자, 이렇게, 자, 휀다 하나 하고요. 자, 휠하우스, 자, 여기 휀다하고 휠하우스, 자, 휀다를 치면서요, 휠하우스가 약간, 이제 충격을 먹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펴서 이렇게 수리를 했다 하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사고는요, 제 경험상으로 볼 때, 저희들 자동차 정비 경험상으로 볼 때요, 요 정도 사고는 전혀 주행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뭐 이제 무사고 차나 똑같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에 보니까요, 자, 뭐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전혀 하자 있는 곳이 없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에 볼까요? 뭐, 자, 이 차는 보험 이력이 있습니다. 또 위에 우핸다 브라켓이 판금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보증보험 미적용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에는 엔진미션 누유누수 클레임 불가하다 하매, 자, 이거는요, 자, AS가, 요거는 AS는 안 되는 차입니다. 안 되는데요. 자, 차량을 보시고 탈만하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LPG 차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요. 근데 LPG 차량이 엔진 수명이 길어서요. 이거 뭐 디젤하고는 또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뭐 별로 걱정하실 게 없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자, 그 다음에 기아 쏘렌토R, 요거는 2.2입니다. 2.2 디젤입니다. 2.2 디젤, 이륜구동 TLX 프리미엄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19만 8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엔진, 자, 대시보드와 시트 양호하죠. 자, 19만 8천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쏘렌토R 2.2입니다. 2.2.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되고요. 자, 요거는 하이패스인가요? 하이패스군요. 자, 후방 모니터, 열선 좌우측, 자, 블랙박스, ECM 룸미러, 자, 옵션 이렇게 내비게이션, 추가 장착, 그다음에 핸들에 리모컨, 자, 이렇게. 자, 더 자세한 정보는요, 고객님께서 문의해 주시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더 상세한 정보, 사진 정보, 또 기타 정보를 카톡으로 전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680만원에 판매합니다. 19만 8천 킬로 오토 2.2 디젤 이륜구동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대 더 봅니다. 자, 요거 2.0 이륜구동인데요. 699만원입니다. 자, 지금 600만원대 차량만 골라서 5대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5만 킬로를 주행했어요. 2011년식이고요. 연식도 좋고요. 자, 이게 2012년까지 출고가 됐는데요. 2011년 6월입니다. 예, 단종되기 1년 전에 출고된 차량인데요. 15만 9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699만원 가격은, 자, 요것도 이제 키로수가 짧아서 가성비가 있습니다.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은데 왜 가격이 600만원 밖에 안 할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옵션도 좋습니다. 내비도 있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 모습이고요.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운전석 전동 시트도 되죠. 예, 열선 다 되고요. 자, 후방 카메라 모니터입니다. 자, 내비게이션은 물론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깔끔합니다. 예, 흰색이고요. 아주 차량 깔끔한데요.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로 들어갑니다. 2011년 6월 등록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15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15만 9천 킬로, 자, 16만 킬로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자, 근데 이 차가요, 사고가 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양쪽 휀다 다 교환됐고, 본네트, 그 다음에 앞에 지지 판넬 교환됐어요. 그 다음에 휠하우스하고, 자, 프레임이, 휠하우스와 프레임이, 자, 이게 충격을 먹어서 펴가지고요, 교정을 해서 수리를 한 겁니다. 예. 그러나 요거 타보시고 시운전을 해보시고, 자, 요거 교정만 했기 때문에요, 이걸 아주 가른 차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예, 이거 뭐 살짝 당겨 가지고 교정을 했을 텐데요. 타보시고요. 가격이 워낙 싸고 키로수도 좋기 때문에 주행 성능만 이상 없다면 요거는요, 알고 타시는 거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 차들도요, 또 요런 차들만 선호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가격이 싸지만 키로수가 좋은 차를 살 수 있는 케이스, 예, 좀 다쳤지만 지금 현재 상태는 양호한 차들, 요런 차를 선택하시면 오히려 또 키로수가 길고 이런 차들보다도 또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요. 자, 그래서 요런 거는 저희들이 요런 거 판단을 저희들이 24, 5년간의 경력으로 요런 거 판단을 해드립니다. 예, 가져가셔가지고 사고가 좀 났지만 고생 안 하고 또 수리비 안 들어가고 길게 오랫동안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 이런 차들을 저희들이 골라 드립니다. 그래서요, 사고가 났다고 무조건 나쁜 차는 아니다 이겁니다. 또 키로수가 많이 탔다고 무조건 나쁜 차는 아니다 이겁니다. 예.
중고차는 그 품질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가의 진단과 또 이제 컨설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 나름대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이 일에 대해서 고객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제 시세를 한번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요 차들인데요. 저희 지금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있는 요 차들입니다. 요 차들인데요. 자, 지금 제일 가격이 저렴한 차부터요. 자, 630만원 제가 요 차들 소개해 드렸잖아요. 600만원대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요것은요, 다 소개해 드렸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740만원 차량인데요. 요것도 23만 킬로나 주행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메리트가 가격이 있는 거죠. 750, 750대 차량 쭉 있고요. 760대 차량, 자, 780대 차량, 자, 이제 10만 킬로대로 내려갔죠. 키로수가 짧으니까 10만 킬로대로 내려갔습니다. 가격이 좀 올라가니까요. 10만 킬로대로 내려갔고요. 자, 790만 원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800만 원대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제 799만 원, 800만 원대 차량 15만 킬로까지 내려갔네요. 키로수가. 자, 이렇게. 자, 뭐 개중에 20만 킬로짜리도 800만 원 넘어가는 게 있습니다. 있는데, 자, 2.0 이륜구동인데요. 완전 무사고차, 상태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렇게 팝니다. 자, 그래서 이 가격이 왜 이렇게 20만 킬로나 타는데 비싸요? 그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근데 연식도 11년식이고요. 요게 요 차를 타보면, 차를 딱 보면요, 내용이 아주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오래 탔어도 또 키로수가 길어도 내용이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자, 이게 사진만 보고는요, 가늠이 안 가기 때문에 딱 보면, 고객님들도 딱 보면 한눈에 압니다. 아, 이거는 관리를 잘했구나, 좋은 차구나 하는 걸 안다는 거죠. 예, 겉은 다 겉보기 봐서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실제적인 내용들은 저희들 전문 딜러들이 이제 다 파악을 해드립니다. 자, 이제 890만 원까지 차량이고요. 시세 안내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900만 원대 차량 이렇게, 자, 12만 킬로, 뭐 키로수가 이렇게 15만 킬로 이하로 가면 900만 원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000만 원대로 가니까요. 자, 이제 14만 킬로, 10만 킬로, 자, 15만 킬로 이하는 1000만 원, 1100만 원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0만 킬로 이하로 가니까요. 1100만 원, 1200만 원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320만 원 차량까지, 1320만 원까지 차량이 이제 고객님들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이 높아지면요. 자, 물건을 모르면 돈을 많이 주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높아지면요, 차는 분명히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성능도 좋고요. 키로수도 짧아지고 또 사고도 없는 차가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에서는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중고차를 구매하시려고 해야 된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쏘렌토 최저가 차량 5대와 시세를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자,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꼭 전화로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에 댓글로 이렇게 달아 놓으시면 제가 이제 제때제때 응답을 못 드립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현장에 있기도 하고요. 또 이제 그럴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양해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또 매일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매일 새로운 정보, 메리트 있는 차량을 올려드리고 시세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요. 중고차를 구매하시거나 파실 분이 있으면 꼭 저희 실카TV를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고객님들 하시는 일에 모두 잘 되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